lineage two The Channel 위브.
뽕 밀대들 앞으로 진출하세요. 자, 가십니다. 고! 자, 비싸. 똑같아. 조금 차이야. 자, 리별. 자, 다시. 투모 올라왔고, 로신이 봅니다. 로신이. 기다려요. 배틀 좀 이따 할 거예요. 기, 계속 기다리세요. 탱스킬 올려요. 탱스킬 올려요. 자, 이영. 이영, 뭐 없다이. 넘깁니다. 탱스킬 중. 연재 없다이. 뒤 족밥부터 송이. 넘어가요. 송이 버리고요. 연빵이. 자, 뚫어냅니다. 자, 탱스킬 이길게요. 탱스킬 이십니다. 제가 이길 거예요. 제 옆에 붙으세요. 탱스킬 이겼어. 자, 그, 오케이, 배틀 올리세요. 예. 나 공샷 바꾸고. 다 넘깁니다. 연도, 로신이 넘어가요. 넘어가요. 데미지 오죠? 로신이 안 잡히고, 바디. 바디고 뭐고 위에고 씨바 다 넘겨. 위에. 음서 보냅니다. 나 엑셀. 자, 콜합니다. 콜해. 그냥 콜해. 콜해. 콜해야 돼. 콜해야 돼. 하늘채 부활하고 콜해. 안, 안 되면 옆에서 그냥 콜해. 단검이 없잖아. 적들은 투단검이고. 자, 로신이 칩니다. 존나 건방지네 저거. 자, 하늘채, 하늘채 부활해주고. 탱스킬 올리세요 형님. 그냥 올려. 안 되면 그냥 올려. 오케이, 올렸어요. 자, 여기 뒤져 있고. 자, 로신이. 로신이 탱스킬 중. 뒤에 없는 새끼를 치자. 연빵이. 잠깐만요. 자, 탱스킬 이을 거예요. 탱스킬 이을 거예요. 기다려 보십시오. 하늘채 일어나면 탱스킬 할게요. 자, 그냥 탱스킬 올렸어요. 그냥 탱스킬 올렸어요. 극탈. 초대 누리안. 동의 배틀 준비. 동의 배틀 올리세요.
뭘 타겟을 뭘 잡아야 될지 안 봐. 캔슬 났다고요? 자, 누리한 배틀. 캔슬 나면 안 돼요. 로신 있지? 부활 내가 걸어. 로신 시체 밟, 로신 시체 밟아요. 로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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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신이 부활금지 내가 걸었어. 연동이, 연동이 안 되고 로신이 다시, 로신이, 로신이, 로신이. 어디 가니 이 새끼야. 족밥 새끼야. 기빈. 자, 개고기, 개고기, 다시 단속이, 개고기 넘어가요. 의사, 의사 넘어가요. 의사 찍, 라라시, 라라시 찍, 이영 넘어가요. 이영 찍, 라라시, 라라시 찍, 가디 빼고요. 단속이, 단속이, 추방 누리한 초대극. 자, 세클 올렸어요. 단속이 다시 뚫어냅니다. 아, 세븐 너무 많이 받는다. 자, 부활주세요. 이거 개고기 넘겨. 이거 넘겨. 자, 유, 유부도 부활주세요. 오케이. 나 부활금지 기타를 쓸게요. 엑셀 중 노블. 자, 올렸어요. 나 피작 좀 할게. 피작. 자, 아기빈. 아기빈 의문사. 배틀 중. 자, 위에 루트, 사일. 아, 칠구 부활 좀 해주고 칠구 배틀 바로 올려주셔야 돼요. 각자 생존기 올려요. 각자 생존기 올려요. 나 피작. 자, 연도. 칠구 부활 좀 해줘요. 나 안 움직인다. 캐리. 연도. 아기빈. 자, 아기빈 안되고. 위에, 위에 안되고. 로신이. 자, 자, 칠구 부활해주고 배틀, 배틀 올려줘야 돼. 칠구님이 올려줘야 돼. 나 엑셀. 용스킬. 로신이 다시 보면서. 오케이. 로신이 넘깁니다. 아, 버터리다. 이거 부활주세요. 탱 빨리 일어나야 돼. 탱 빨리 일, 일, 부활부터 해주세요. 자, 격서분들도 부활 신경 써주셔야 돼요.
부활 먼저 해야 돼요. 격수분들 부활 먼저 해야 돼요. 자, 일어나. 나 부활금지 깃털 씁니다. 일어났어요. 무적중. 자, 하나 부활. 하나 부활. 애질 부활. 캐릭 섰다. 애진 부활. 오케이. 필경형 빨리 일어나줘. 빨리 일어나줘요. 빨리 일어나줘야 돼. 연동이, 연동이 안되고, 라라시. 로신이 봅니다. 로신이, 로신이 기점 잡고, 로신이 무적중, 루트, 사일, 로신이 기점 잡고, 라라시. 한 바퀴 돌게요. 로신이 옆에서. 백. 단속이 버리고요. 자, 위에, 위에 칩니다. 위에 넘겨요. 예. 안 들어왔어요. 오케이, 들어왔어요. 자, 부활금지. 오케이. 예. 수박 레드킬스. 초대 투명 비서. 자, 파돌. 투명 비서 파탈하세요. 초대 투명 비서. 자, 파돌 바로 올리세요. 탈. 초대. 오케이. 초대 누리안. 자, 뽕합니다. 개, 누리안 갯무대? 누리안 갯무 좀 줘봐. 오케이. 기조뽕. 다시 기조뽕. 배틀. 총리뽕. 오케이. 누리안 탈. 초대 레드킬스. 자, 해. 자, 밀어, 밀어, 밀 수 있어. 계속 파이팅해요. 나 부활금지 또 걸렸어. 초대 치우고. 돌변신 잘 하면서 거시기 하세요. 저 삼십 초 전. 계속 화이팅 하세요. 부활 빨리빨리 해주고. 계속 일어나주고. 네.
후방에 좀 빠져 있으세요. 오 초 전. 저도 부활 주세요. 탱 빨리 일어나야 돼요. 오라 바로 켜주시고 위브도 부활 주세요. 걸리기 전에. 걸리기 전에. 부활 안 되나요? 예. 자배중. 네, 밀리지 마세요. 계속해요. 계속해요. 로신이 벨. 로신이 부활금지 걸어. 부활, 로신이 시체 보고 로신이 부활금지 걸어. 걸어줘요. 총리형 되나요? 어, 로신, 로신이 걸어주세요, 총리형. 로신이 안 잡히고요. 가디, 다시, 문이. 여기 한 파티가 더 늘었다. 개 잡캐릭들. 자, 로신이 다시, 다시 데미지 오져요. 로신이 치면서 앞으로 밀고 나갑니다. 천천히 푸시 푸시 합니다. 나 피작 좀 할게. 피작. 자, 로신이 다시 로신이 안 잡히고요. 옆에 로신이 얼터 중. 부활 싸움이야. 빨리빨리 일어나세요. 자, 로신이 자 올려주세요. 오케이. 자, 로신이 칩니다. 넘겨. 화력 집중. 화력 집중. 파울 올리세요. 자, 로신이 부활금지 걸어. 걸어 걸어 걸어줘. 시체 불고. 오케이. 다시 로신이 봅니다. 로신이 안 잡히고요. 푸시 푸시. 개고기 넘어가. 개화력. 로신이 의문사 보냅니다. 십구만. 한 번 더. 오딸. 아, 자, 무적중. 연빵이. 연빵이 칩니다. 연빵이 밀리지 마세요. 계속 푸시 푸시 하세요. 이영. 무적중. 로신이 다시 봅니다. 로신이. 무적중. 짧어. 그냥 쳐. 로신이 넘깁니다. 화력 집중. 아, 여기 애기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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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넘겨줘요. 화력 집중. 자, 부활. 탱, 탱 빨리 일어나줘야 돼. 저, 저 뭐냐, 필경님 보라 타지 마세요. 그냥 저기 오라만 올리고 계세요. 탱이 죽으면 그냥, 그냥 쓰나미 당해. 차단 메두나. 자, 뒤에 위에 봅니다. 자, 뒤에 위에 봅니다. 위에. 자, 부활 먼저. 자, 부활 먼저. 탱 빨리 일어나줘야 돼요. 탱, 탱 죽으면 그냥 쓰나미 당하는 거야. 탱 빨리 일어나줘. 오라 바로 올리고. 나 자배중. 자, 위에. 위에 별.
탱스킬 안 되죠? 오케이. 자, 뭐냐, 저기 뭐냐. 총경 M 없죠? 저 탱스킬 안 돌았죠? 투명이. 쿰마. 쿰마 찍. 자, 이영. 로신이 다시 보면서. 쿰마 옵니다. 쿰마. 쿰마 버리고요. 이영. 이영 버리고요. 이영 칩니다. 이 초 전. 끝. 넘겨요. 찍. 엔제. 엔제 버리고요. 다시 이영. 버틀 갑니다. 다시 로신이. 자, 이분도 부활주세요. 자, 야, 일어나봐요. 군주리를 합니다. 군주리를 합니다. 일어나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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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하나, 일어나! 군주리! 올렸어. 사일. 자, 탱스킬 준비. 탱스킬 올리세요. 탱스킬 올리세요. 오케이. 자, 형님 탈하시고 극 초대. 필경형 탈. 극 파, 극 파티 하더. 극 파티 받아. 극 탈하고. 필경형 탈. 추방 필경. 초대 극. 극 파티 받아. 오케이, 기다려. 오 초 전, 사 초 전, 삼 초 전, 이 초 전, 일 초 전. 올려. 오케이. 극 다시 탈. 초대 필경. 자, 도미 배틀 올려주세요. 자, 로신이. 오케이. 자, 고미가 잘 거시기 해주고. 예, 로신이 오딸. 로신이 칩니다. 넘기고 갈게요. 자, 이거 부활주세요. 부활주세요. 일어날게. 자, 무적, 무적 캔슬, 무적, 오케이. 자배중. 로신이 다시 봅니다. 로신이 안 잡히고요. 위에, 위에, 위에 안 잡히고, 쭉쭉 밀고 가. 쭉쭉 밀고 가. 연도. 부활 계속하고, 연도, 연도 무적중. 가디, 가디 버리고요. 로신이, 로신이 다시, 로신이 다시. 넘깁니다. 로신이 좀 놓치지 마. 다시 로신이. 애들 탱스킬 중. 투명비서 왔나요, 형님? 오케이, 기다려요. 하나 탈해요. 하나 탈해요. 초대 투명 비서 탱스킬 대기. 기다려요. 오 초 후에 합니다. 오 초 후에. 오 초 후에 기다려요. 영 초 끝. 자, 비서 올리세요. 비서 탈. 비서 탈, 초대, 누리안. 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자, 배틀 올립니다.
배틀, 탈, 초대 하나. 자, 밀고 가자. 자, 로신이 넘어가요. 데미지 오죠? 아, 씨발, 십만, 이십만 들어가는데 왜 안 뒤지냐. 자, 위에 봅니다. 위에. 위에. 후방, 후방 교란하는 새끼를 잡아, 잡아내. 자, 위에 찍. 벌금지 제가 걸게요. 위에. 벌금지 걸었어. 다시 위에, 다시 위에. 위에 다시 봅니다. 위에. 위에 뒤진 것 같고, 옆에 아기빈, 아기빈. 앞으로 나가자. 앞으로 탱스킬 중. 연도 봅니다. 연도. 연도, 연도. 오케이. 자, 기다려요. 기다려요. 자, 타격 중지, 타격 중지, 타격 중지, 타격 중지. 채무 올려. 대님 채무 올려. 칠구 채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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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렸어? 올려. 아무나 올려. 자, 그냥 버텨요. 자, 각자 생존기 돌리고 버텨요. 생존기 올리고 버텨요. 각자 생존기 다 쓰세요. 버텨요. 조금 더 버텨요. 조금 더 버텨내요. 자, 저, 저 파티 받을 준비해요. 저 극 파티 받을 준비. 극 파티, 극 파티 받아요. 추방, 필경, 초, 대, 극. 바로 올려. 바로 올려. 올려. 엑셀하고 기다, 배틀해요. 올려. 극 올려. 올렸어. 오케이. 극탈. 극탈. 초대, 필, 경. 다시 초대, 필, 경. 로신이야. 이십만씩 들어가는데, 씨발, 오딸. 옆에 위에 봅니다. 위에. 다시 위에. 아기빈 봅니다. 아기빈. 나 자배, 나 자배 좀 할게. 나 캐릭이 안 움직여. 자배 중. 옆에 위에 봅니다. 위에, 위에 뒤져 있고, 단속이. 다시 위에 봅니다. 위에 봅니다. 위에 의미사 보낼게요. 위에 옆에서 로신이. 자, 위에 옆에서 위에, 위에 별. 자, 위에 안 되고. 자, 아기빈, 아기빈. 자, 공수를 먼저 쳐야 돼. 자, 로신이. 자, 로신이, 로신이. 이거 부활 주세요. 단관들한테 나간다. 일어났어요. 노블 한 번만. 노블 한 번만. 노블 좀 줘. 오케이. 판모 언제 되죠? 네, 이제. 오케이, 오케이. 레드캐스 탈, 레드캐스 탈. 탈해요. 초대 투명 비서. 탈해줘요. 투명 비서. 탱스킬 올려요. 오케이. 탈하시고, 초대, 누리안, 레드캐스 잠깐 대기하세요. 누리안 개무 던져줘. 누리안 개무 던져줘. 누리안 개무 던져줘. 오케이. 위브뽕.
기조뽕, 총리뽕 몰라. 자, 누리한 탈. 초대 레드 킬스. 치고 나갑니다. 치고 나갑니다. 흑마직 면제. 애들 채무 중. 엄새끼 찾자이. 자, 서은별. 다시 서은별. 애들 무적 중. 엄새끼 찾아. 연도 다시 안바 없다이. 안바. 안바. 안바찍. 계속 치고 나가. 퍼스트. 자, 부활 주세요. 부활. 자, 들어왔어요. 자, 한번 줘. 노블 한번 줘. 오케이, 다시 다시 노블 줘. 오케이, 나 부활 금지야. 조금만 이따 일어날게요. 조금만 이따 일어날게. 일어났어. 노블 줘. 필경형 죽으면 안 돼. 노블 좀 줘. 노블 좀 줘. 오케이. 아. 퍼스트. 퍼스트. 애들, 애들 파절 중. 간호사. 야, 뭐, 개 잡캐리까지 다 왔다. 진짜, 씨. 존나 많다. 나 자배. 나 자배. 어, 올리세요. 오케이. 애들 또 배틀 중. 다시. 다시 찍. 옆에 이영. 가디. 가디 버리고요. 여의사. 여의사 버리고요. 가디 버리고요. 단속이 버리고요. 로신이. 로, 로신이 안 잡히고. 위에 봅니다. 위에. 저도 부활주세요. 빨, 자, 빨빨 일어나줘. 버텨봐요. 일어나줘. 자, 빨빨 일어나줘. 자, 엑셀 중. 어, 오케이, 오케이. 안, 안쪽 못 들어오게 막아야 돼. 자, 뒤에 위에. 위에 잡아냈고. 아, 이미 다 잡아냈고. 자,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밀리지 마. 들어오는데 밀리지 마. 면제. 면제 버리고. 옆에 이영. 로신이. 로신이 쳐. 로신이. 안 잡히고. 가디. 가디 버리고요. 위에. 위에. 위에 안 잡히고요. 아기빈. 군주리를, 군주리를 딜. 탱스킬, 탱스킬 체크해요. 탱스킬 체크해요. 로신이. 로. 오케이.
자, 오케이. 파, 판모. 자, 탱스킬 이어주세요. 자, 누리한테 부활 한번 넣어주고 다시 다시 치고 나갑니다. 야, 그거 얼마나 남았어? 그건 얼마나 남았어? 뒤에. 오케이. 자, 껄떡이 애들 탱스킬 중. 적들도 다 왔어. 적들 탱스킬 중이야. 자, 이영 넘어가요. 자, 빠르게 합류해주세요. 카오라, 카오라서 그래요. 자, 이영. 이영 오딸. 자, 로신이 들어왔다. 이거 들어온 거 담궈. 자, 로신이 옆에 연고기 버리고요. 로신이 다시. 자, 그거 왔어? 자, 로신이 칩니다. 오케이. 킬시님 여기 없죠, 지금? 왔어요? 오케이. 개고기 안 되고요. 로신이. 자, 킬시. 오케이. 자, 킬시형 탈해요. 킬시형 탈해요. 그냥 탈해봐요. 잠깐만. 잠깐만 탈해봐요. 초대. 극. 올려, 올려, 올려. 극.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 일어나거든. 하나 일어나거든. 안 되면 그냥 올려. 뭐, 뭐라도 해줘. 초대 극. 다시. 초대 극. 오케이. 오케이. 자, 초대, 초대. 투명 비서. 자, 뿡뿡 하고 뭐, 뭐라도 해보세요, 형님. 나 피작. 예, 배틀 하세요. 나 다시. 피작. 자배중. 탈하세요. 초대. 레드 캐스. 비서 탈해줘야 돼. 레드 캐스 파티. 나도 스턴 중. 알기빈. 알기빈. 배틀 기다려요. 배틀 기다려요. 배틀 기다려요. 오케이. 자, 위에. 다시 위에. 위에 무적 중. 애들 치고 들어온 새끼를 저, 저거 치고 들어온 새끼를 잡아야 돼. 로신이. 저기서 밀리면 안 돼. 치고 들어온 새끼를 잡아줘야 돼. 로신이. 오케이, 오케이. 로신이 옷달. 자, 자, 탱부터 부활해주고, 탱부터 부활해주고. 자, 필경. 필경 부활. 자, 필경 부활. 아, 캐릭이 안 움직인다. 오케이. 필경 일어났고, 하나, 하나 부활. 애진, 애진이 부활. 나 옷달. 위에.
자, 멀어. 잠깐만. 자, 일어날게요. 일어났어요. 다시 일어났어요. 노블 한 번만. 오케이. 위에 쳐넘겨. 위에 찍. 가디 버리고요. 옆에 로신이. 아, 로신이 새끼 너무 무식하게 쳐들어온다. 무적중 버리고 엔동이. 옆에 껄떡이. 다시 옆에 껄떡이. 껄떡이 찍. 로신이 다시. 로신 쪽 화력 집중. 저기 많다. 하나 아직 못 일어나? 자, 애진이. 애진이 부활. 자, 부활 먼저 빠르게. 오케이. 자, 빠르게 합류해 주셔야 돼. M 채우고 오세요, 형님. 형님, 형님, 형님 탈해보세요. 형님 탈해보세요. 총장 탈해보세요. 오케이. 잠깐, 나 좀 뒤로 가야 돼. 나 좀 뒤로 가야 돼. 못 움직여. 오케이. 초대 누리안. 누리안 개무 줘. 누리안 개무 줘. 개무 줘야 돼. 개무 줘야 돼. 하나 부활해주고. 하나 부활해주고. 빨리. 빨리 해줘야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유 부활주세요. 자배중. 자배중. 자, 배틀 그냥 올립니다. 자, 총리 안되고, 킬스뽕, 킬스뽕. 킬스 안 잡히고, 킬스 안 잡히고. 야, 킬스, 킬스, 킬스뽕. 야, 기조, 기조뽕, 기조뽕. 일로와, 기조, 일로와. 기조, 제발. 기조뽕. 자, 누리안 탈. 초대 총리. 오케이. 옆에 아기빈. 오케이. 부활 주세요. 자, 뒤로 갈게요. 노블 한번 주세요. 노블 한 번만. 노블 한 번만. 음. 아니, 아니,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자, 부활해. 빨리 해, 빨리 해. 하나, 하나 부활. 부활 먼저 해요. 하나. 계속 싸워, 계속 싸워. 아기빈. 우리 뭐 택시로 온 거 없나? 그거 아직 안 왔나? 오케이. 오케이. 자, 부활하고 콜해. 그냥 콜해. 그냥 콜해. 부활하지 말고 그냥 콜해. 그냥 콜해. 오케이, 콜.